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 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 목사입니다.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사 절과 이십칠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아멘. 자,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민족들의 흥망성쇠를 예언하셨습니다. 지금 세상을 뒤흔들고 있는 앗수르도 결국 하나님께서 그 힘을 거두시면 망하고 말 것입니다. 앗수르는 의지할 대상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바벨론도 마찬가지겠죠. 그들도 모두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기회를 주실 뿐입니다. 자, 그렇게 깨닫고 보면 이스라엘이 아프게, 앞으로 당하게 될 어려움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러한 어려움 가운데 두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들의 죄악 때문에 그렇게 하셨던 것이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신 것이 아니었고 열방의 힘이 더 강했기 때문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역사를 경영하십니다. 여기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생각하셨던 것, 하나님께서 경영하신 것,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일이 일어나고 성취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것을 볼 때 사람들은 이십칠 절처럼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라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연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경영 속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의 소망은 바로 여호와의 날, 그날에, 그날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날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심판과 형벌의 날이 되겠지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에게는 구원의 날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우리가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겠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결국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그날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찬송하며 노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있어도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세상의 역사를 경영하시고 그 속에서 우리의 삶의 모든 일을 주장하시는 하나님께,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일에 우리가 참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일에 우리를 참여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그 일을 알려주기도 하시고 때로는 그 일을, 그 뜻을 바꿔서라도 우리의 간구를 외면하지 아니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게 하심, 얼마나 큰 은혜고 얼마나 큰, 에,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이러한 원리를 깨닫고 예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과 함께 온 세상을 경영하는 아름다운 복된 삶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 구원해 주시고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일에 참여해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우리가 간구하게 싸우니 성령 하나님, 우리를, 우리로 하여금 온 세상을 경영하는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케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